라쿤 아빠 보고 싶어? 음, 등록된 차량이 온다고 했는데 아빠가 왜 아직도 안 들어와? 음, 다리는 왜 벌려? <laughs> 다리 왜 벌려? 라쿤, 다리는 왜 벌리는 거야? 그렇게 하면 아빠가 와? 이거 왜 벌려 이거? 다리 왜? 다리 내려, 다리 내려. 라쿤이 잠든다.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왜? 올, 올 것 같아? 조만간 와? 라쿤 들었나? 아빠 왔다! 아빠 왔다! 아빠 왔다! <laughs> 라쿤 여기서 십 분째 기다렸어. <laughs>
지하 이 층에 됐어. 차가 자리가 없었어. 이리 와.
음, 난리가 났어, 난리가.
이리 됐어.
라쿤이 들어와. 들어와. 자기 그 패션은 뭐야?
어, 이거 택, 택배 아저씨.
또 주황색에 파랑색에 초록색깔 또 입었어? 귀엽고 그렇게 그렇게 다섯 가지 색을 꼭 섞어야 됐었어?
이렇게 하고 갔어. 음.
<laughs> 정말이지 끔찍한 패션이다. <laughs> 라쿤아, 아빠 왜 안 와? 차량이 도착했습니다 했는데 아빠가 자꾸 안 와? 어이야, 승질 났어? 라쿤이 승질이 나버렸어? 라쿤 괜찮아. 왜? 왔어? 왔나 보다. 아빠 왔나 보다. <laughs> <laughs> 아빠가 왔어.
라쿠나!
아빠가 왔다. <laughs>
라쿠나!
그렇게 신났어.
아유, 아유, 아유.
아, 기분이 좋아. 라쿤이. 음, 맨날 보는 아빠인데 이렇게 그리워 아빠가. 오나 보다. 아빠 오나 보다. 어이? 아니네? 아빠가 아니라 아빠가 아니라 치킨이다, 치킨. 라쿤아, 아빠가 아니라 치킨이야, 치킨. 일로, 일로 나와 있어. 나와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기다려. 아니, 아빠가 아니라 치킨이네, 라쿤아. 다시 아빠 기다리러 안 가? 아빠 이제 오는데, 라쿤아? 일로 와. <laughs> 그건 치킨이었잖아. 아빠가 온단 말이지. <laughs>
라쿤!
일로 와, 일로 와.
라쿤!
아니, 이걸 영상 찍는데 치킨이 왔는데.
<laughs>
<laughs> 자기인 줄 알고. 이 뭐야? 빼빼로잖아.
태연이 좋아하는 빼빼로잖아.
음.